안녕하세요.
우리 아 <laughs> 우리 지금 뭐 하나요?
저희 지금 가은이 생일 선물 만들려고요.
우리 지금 이것도 사고 딸기를 씻어놓은 딸기 8,990원짜리.
딸기 씻어놨어. 일단 뭐부터 해? 야, 유나 너도 오늘 그거야?
뭐?
간술이야?
나? 모르겠다.
난 내 캐리어 30인치 샀어.
근데 너 어차피 또 그 뭐지?
응?
너 계속 이따 오는 거잖아. 졸업
몇 시야?
50? 4시 됐겠다.
맞춰봐.
5시.
5시 드립이야? 4시?
아, 4시 7분?
딱 4시 5분? 7분이야?
진짜? 우와.
일단 얘들아 우리 20분에 나가야 돼.
미쳤다. 역시나요.
나가야 돼.
야, 근데 우리 진짜 잘했다.
개자랑 미쳤어.
고마워. 은이라고 하자.
아니 좀 너무 많이 녹였나? 좀 묵지?
어, 이거 조금, 좀 이거 약간 차갑게 해야 돼.
찬물 테라피 한번 할까? 아, 그렇게 하면 따뜻해지잖아요.
아, 그러네. 참고해야 될 것 같아.
야, 살찌는 맛인데? 야, 너 먹어봐. 나 이거 안 줬어.
싫어. 나.
얘가 완전 폭신폭신하지?
음, 음.
야, 피치폭스가 나가면 안 먹는다.
후.
하나 똑같은 거 있다.
어, 야, 진짜 너무 고마워, 얘들아.
아, 가은이! 가은이!
네.
좀 치워주실래? 딱 10번만 더 찍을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너무 성의 없게 하고 너무 성의 없게
미안한데 찍고 있는 거야?
여섯.
하신다. 어?
그럴 표정 지을 생각이 시간이 없다.
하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연예인이세요?
응.
자,
다시 원상 복구.
원위치. 이거 왜야? 야, 얼마큼 따라야 되냐?
따라 멈춰.
난 여기다 한 컵 담았어.
아니, 아니, no! 야, 이걸로 뭘 어떻게 맛이 나는 거야.
여기 소주 섞여 있어? 응. 난
오, 됐어?
응.
이걸로 먹어.
뒤졌다.
에?
저렇게 많이 넣어?
또 뒤졌대.
아, 감당 안 돼.
나는 이거 한 컵밖에 안 넣었는데?
잘했어.
어차 우리 콜라니까.
너 내가 딱 그 정도인 거야. <laughs> 너 딱 그 정도인 거야.
와.
근데 솔직히 콜라나 소맥이나 똑같은 거
존나 킹받네.
그래, 똑같아.
아니냐?
야, 콜라는 알코올이 야, 맥주.
얘 조용히 해.
야, 어진아, 개빡쳐, 지금. 콜라는 음료수잖아!
<clears throat> 빨리 짠하고 먹자.
개킹받네.
자.
나 안 나오는데?
찐짠해.
아, 뭐지? 가은이의 생일을 위하여, 그리고 어진이의 새로운 출발을 위하여! 슬프다.
어?
어? 너무 슬퍼.
나 놔둘게.
아니, 어떡해.
저 새끼 존나 치웠어.
야, 왜 그래?
생일 축하해, 강하나.
생일 축하해. 여기도.
야, 그리고 여기에 to 은이라 돼 있거든? 근데 이게 원래 내 계정으로 돼 있으면 to 혜연으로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혜연으로 오면 안 되잖아. 그래서 나 이름을 김은희로 바꿨어.
진짜?
어, 미안해요.
괜찮다.
게임 생기고 나서 바로 했다.
하나도 안 나온 거야. 미안해. 아니야, 표정은 안 미안해. 미안해.
아, 개웃기네.
전 256평 집에서 살고 있어요.
왜 하필 256분이야?
안녕하세요. 프리 지우예요.
나 진짜 나 힘 족대거든?
자, 김가은 씨 선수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근데 난 진짜 어디 가서 힘에서 밀리지 않아.
아, 힘가은. 네, 잘 들었습니다.
어.
네, 다음 장현 선수 한마디 해주세요.
나 쌉 가능.
싹 가능! 딱 그 세 글자로
야, 너네!
야, 내기 걸고 해야지.
하셨습니다.
야, 너네 딱 걸어.
와, 나 진짜.
너
자, 제가 자,
아, 벌써 힘이 없어.
나 오늘 생일인 사람이거든?
여기서 은근슬쩍 애플워치 자랑 한번 해주시고요. 네,
아, 애플워치
아, 이거.
좋습니다.
여기.
아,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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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너 뭐야? 애플워치 뭐야?
아, 저도, 저도, 저도.
아, 몰라. 나 서울라서 기억 안 나. 아, 진짜.
윤성이한테 받았다 이거?
야, 너 진짜 봐주지 마라.
아, 닥치세요. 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이거 모든 걸 걸고 해야 돼.
자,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쌉 가능. 이거 해야 돼. 이거 너도 해라.
아,
저 한번 나와야 되거든.
자, 하나, 둘, 셋.
갑자기.
제가 시작할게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모자 흐트러지면 안 되거든?
자, 준비.
하나.
아, 제가 한다고요. <laughs> 준비.
알았다고요.
아, 벌써 약해.
시작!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아, 너, 아니, 너무, 아, 진짜 한마디 해주세요.
아, 잠깐만. 아, 이거 아니야. 아, 나라고, 나라고.
아, 한마디 해주세요. 아, 제발, 제발.
아니,
짜증나.
이게 뭐야? V 찐따 같다. 아, V가 아니네.
나 진짜 구라 안 치고 뒤에 거 찍고 있었잖아.
오, 이거 잘 나와, 잘 나와.
응.
시작.
뭔데? 뭐 하는 건데?
어? 얘도 집 나왔어.
짜증나.
어?
뭐야?
<laughs> 가은이 정신과잖아.
기다려봐.
가은아.
여보세요?
난 뭐 하면은 다 정색하고.
여보세요?
어지러워.
그만 싸워.
어, 뭐라고 해줘, 빨리.
To 어진. 어진아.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저 통이 어디 갔어?
<laughs> 저게 뭐야?
아, 남았잖아!
이거 하자, 우리.
여기서 대박 사건인가 맥주가 남았습니다, 여러분. 맥주가 남았습니다. 아, 다 먹었다는
아무도 안 찍어. 헤이, 헤이, 헤이! 헤이, 헤이, 헤이! 헤이!
아우, 아우.
이들 사이
저거는
너 인프피야?
IFP라고. 아!
이프.
나 IFP야, IFP.
둘이 인프피야.
니프제라며.
아니, 잘못 말했어.
한어진 EFP?
응.
E I N F P?
아니.
아니, IFP인데 무슨 INFP야.
ISFP.
아니, INFP겠지.
1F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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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FP. 그럼 김가발은? 김.
혜연아. 왜 혼자 뛰어가?
있다, 여기.
야, 근데 그래도 신기한 게 많다.
어?
빨리 와, 얘들아.
어?
얘들아, 이거 같이 한번 쓸까?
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야.
이거 맞아?
야, 야, 그거 안쪽에서 걸 수 있을걸?
야, 이게 맞아?
아니야, 이게 점검 중이래.
아, 정관 중이야? 이거 하나만 내놔.
아니, 야, 뭐야.
야, 이건 뭐야?
잠깐만, 나 무서워. 빼봐. 손 빼봐.
약간 하얀처럼 올리는 거.
축하 축하 일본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입니다.
뭐 잘 다녀와.
빨리 앉아.
헐, 아, 내 건지 몰랐어.
어때? 널 위해 준비했어. 맞아, 널 위해 준비한 거야.
기도도 해주시고요.
나 쿠키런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귤이야 이게.
이거 누가 줬어?
이거 실장님.
우리 실장님. 그 출국 전부터 출국하기까지의 일상을 1차로 올릴 겁니다. 그 친구들이랑 놀 때 영상 몇 개 찍어놨어.
아, 그래.
와우.
있잖아, 그 이쁜 박스들 거기다 담아서 책꽂이에다 이렇게 올려놔.
알겠어요. 아, 올해 벚꽃 처음 봐.
웃지 말아야지.
왜?
웃으면 너무 돼지 같잖아.
<laughs> 아니야.
찍고 있는 거야?
어, 이거 동영상인데?
아, 동영상이야?
어. 아, 여기 설탕 낀 것 좀 집 가서 청소해야겠다.
그래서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다 만들어내면서 요시다 쇼인이 거기서 이제 우리나라로 따지면 학교, 옛날에 향교라고 있었지.
응, 응,
한국의 조선에는.
응,
그렇게 학교를 만들었어.
응,
그래갖고 이제 제자들을 길러낸 거야. 근대화 걔들 있잖아. 요시다 쇼인은 천황을, 걔네 일왕을 옹립해야 된다.
응.
그리고 그 전에 있던 권력을 갖고 있던 쇼군 애들하고 이제 전쟁이 나.
이렇게 해서 이거 눌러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 동그란 거 이거 눌러.
앞에 거?
아니, 안 할래.
이렇게.
왜 다들 철길이를 보이지도 않는데?
얘들아, 마지막까지 이럴 거야?
어?
아, 엥? 포토이즘 앞인 내가 있는데?
야, 끊었어.
포토이즘 앞에 내가 있는데 뭔 소리 하는 거니?
안녕하세요. 저도 왜요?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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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준 폴라로이드로 지훈이랑만 사진 찍었거든.
아, 나 오늘 폴라로이드 가져왔어. 나 필름을 샀어, 그냥.
어, 그래? 아, 그래? 안녕. 안 보이잖아.
<laughs>
좀 떨어져.
와, 이거 막, 어?
사진 찍자. 하나, 둘, 셋. 됐어. 어진아, 저 진짜 어진이 가면은 저 맨날 울 것 같아.
카메라 켜지니까 이런 얘기 하는 거야.
이렇게 하라고 하자.
카메라 끄면 아, 수고했어. 입금 언제까지 입금하고?
어진아, 내가 이거 썼어. 어진아.
어, 무서운데, 이거?
글씨, 아니, 이거 조금.
어, 얘들아.
난 미안한데.
야, 한 명씩 해!
미안해.
햇빛 가려지고 한 명씩 해!
야, 누가 나 보내줘, 그냥.
그러면은 이거 좀 순서 좀 맞춰줄래?
아, 잠깐 6개지.
아, 사랑이 살짝 가려졌네.
살짝 웃는 거 살짝 해야 되고. 다 예쁜데? 아, 이거 빼고.
야, 우리 공주 같아.
이거랑 이거 뺐으면 좋겠어.
너무 시끄러워. 깜짝이야.
떼헤, 떼헤?
아, 오늘만 봐줘.
떼헤, 떼헤?
아, 무서워.
To 어진. 어진아, 너가 드디어 간다니.
저 어진.
내가 눈물이 내가 먼저 얘기하고 있잖아.
아, 나 진짜.
눈물이 붉어지는구나.
아, 눈시울이 붉어지는 눈물을 투명한데 뭐가 붉어져.
진짜 하나도 진짜 하나도 안 그런 것 같아.
어진아, 나 진짜 너. 아, 근데 미안한데 요거 뭐 얘는데 지훈이밖에 안 보여.
그러니까 나 지훈이랑 연애하는 거 같아.
그래서 갑자기 말하기 싫어졌어.
지훈아. 그래.
어진 살짝 화내는데.
어, 밝아졌다. 갑자기 밝아졌다.
괜찮아?
밝아졌다.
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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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할 말이 없네. 네, 어진이 마지막으로 모였어.
<laughs> 할 말이 없노 이지랄.
역시 누구 한 명 가야 이렇게 모이나 봐요. <laughs> 우리 단체로 다음에 볼 때 내 장례식 때 보는 거임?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무슨 소리야?
야, 누가 먼저 죽을지 몰라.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았어.
가는데 순서 없어.
근데 순서 없어는 왜 넣어?
너가 먼저 죽을걸? 너 3월생이잖아.
그러니까 가는데 순서가 없다고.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어떻게 질문을.
뭐야, 우리 둘이 찍는 거지. 우리 둘이 브이로그인 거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입니다.
상관없잖아.
언니 왜 이러지?
우와. 근데 부피만 커.
어, 안에 아무것도 없어.
결혼하니?
나 결혼했구나. 애기야, 안녕.
애기야. 나 보여?
아, 고마워.
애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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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야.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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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애기야.
안녕.
헐, 나 이런 거 안 줘도 되는데. 나 백호 진짜 좋아하는데.
잘 가.
내가 되게 무뚝뚝하다. 웃지도 않고.
시크하네, 시크하네.
웃지도 않고 뭐야?
강아지가 웃을 수도 있나요?
응.
뭐야?
쌤이랑 나랑.
나랑.
사실 이것 때문에 좀 맵긴 해.
뭐야, 이거는?
고마워.
왔어 이미?
어제 블로그 올렸던데?
짐도 안 들고 왔네.
애들이 나 생일 선물 줄 생각이 들었다고?
<laughs> 애들이 과연 오늘 뭘 줄까, 애들이? <laughs>
아니야. 얘들아, 고마워.
전화 왔어, 전화.
어진아.
네.
너무 힘들어져.
인정.
F의 친구랑 그만 좀 제발.
냐오. 네.
푸제가 이래.
이쁜 피라고, 나.
아, 이거 P야? 너
나 심지어 두 번이나 그거 나왔어.
나는 인프피 할래.
어?
뭐야?
<laughs> 트랜스인.
<laughs>
근데 MB 자기가 정하는 거임.
근데 원래 그러더라. 자기가 되고 싶은 거를 계속 선택하게 된대.
되고 싶은 거.
아, 진짜?
어.
그니까 너, 나는 ENFP인데.
그래? 난 E로 되고 싶은데?
나 어제
난 E가 좋은데?
나도.
나 어제 했는데 또 ISFP인데. 나 E 되고 싶어.
E랑 S, E랑 I랑 반반임.
나도.
나도 반반이라서.
나도. 나 완전 I 나왔는데.
아, 라이터겠다.
오,
오.
라이트를 찾네. 우와, 갑자기 이렇게?
뜨거.
우와.
뭐 불러야 돼?
아파라.
생일 축하 불러야 돼?
아, 어진이가 생일 축하.
뭐 불러야 돼?
아, 나 이렇게 많은 관심 22년 동안 처음 받아봐.
그냥 사랑하는 부터 시작해.
사랑하는
사랑하는 어진이 일본 축하합니다.
일본 축하합니다.
어지나.
야, 고마워. 이미 꺼졌어, 미안한데?
다시 다시 붙여.
아, 이거 민지가 있는 건 은근히 우리가 한 것처럼 되네.
자,
자, 현우 빼고 손.
빨리 빨리 지금 불어야 돼. 손 비시고, 바람.
손 빌어, 손 빌어.
<laughs> 와.
와! 고맙습니다. 잠깐만, 이거 뚜레쥬르잖아.
맞아.
까만 쿠키.
까만 쿠키 치즈 케이크.
아, 이런 뚜레쥬르생들.
이거 4,500원임.
4,500원.
어.
얘는 뭐야?
아, 뚜레쥬 알바생이다 이거야.
다시 해봐. 뭐야, 뭐야, 잘못 본 거야. 다시 해봐.
근데
희소성이 귀해요.
너 설마 내가 일하던 데서 사니?
아니지.
야, 거기 알바생은 착하더라. 미안, 너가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야.
우리 햇빛 받으면 색이 안 나와.
남자 같아.
믿기지가 않습니다.
잠깐만.
안녕하세요, 어진이 친구.
누구야, 근데?
나중에 누가 너 친구 없다고 놀리면 이런 거 보여줘. 안녕하세요, 어진이 친구 은입니다.
이게 아니라
어진이가 이래봬도 여기선 이렇게 친구가 많기도 했고 남자친구도 있어요.
맞아요.
많이 모자라 보이지만 그래도 착하긴 착하고요.
나, 한호진, 장희연.
저랑 벌써 5년째 알고 지낸 친구입니다.
벌써 5년이야?
이거 잘 나왔어.
시간 레전드.
어진아.
18, 19, 20, 21, 22,
어진아 가서도 잘 지내고.
그래.
저희 모자란
힘든 일 있으면 꼭 전화하고.
응.
알았어.
와, 진짜 성격 급하다.
얘들아, 화내지 마. 우리 친구 우리밖에 없는데.
나도 엄마 전화 왔어.
네임펜 있으면 이것도 쓰는데.
집 가서, 집 가서.
어, 네임펜 있어? 응. 빌려줘? 그러면.
그러면 꺼내주라.
네임펜도 갖고 다녀?
아, 그 필승 때문에. 필통.
필승은 뭐야?
어, 필승 코리아.
잘못했어.
일단 우리가 먼저 만난 지가 진짜 오래됐구나.
진짜 한호진 초딩 때부터 봤는데.
난 얘 초3 때 알았어.
우리 나 18.
어, 맞아.
근데 나 맨날 혜연이한테 한호진 너무 무섭게 생겨서 무섭다고
아, 진짜로? 나 한호진이랑 맨날 싸웠는데.
그래서 한호진 어진이 무서운 게 아니야.
그래, 너가 다 나눠줘라.
나눠줘.
내가 골라서 주는 거야, 너네한테?
아니.
말고 그냥 주라.
우리가 뽑기 하는 거야.
나 일단 섞었어. 아니, 뽑을 거야, 나눠줘.
아, 나눠. 너가
어진아, 근데 그림이 다 보여.
좀 내가 봐야 되는데?
아니야, 보지 말고 그냥.
보지 말고 그냥 싹싹 나눠줘. 그렇게 공들일 필요는 없어. 나 몰라, 나 진짜 많이 섞었다.
응.
선물.
따다다다다.
야, 다 같이 까자, 다 같이 까자. 야, 하나, 둘, 셋 해볼까? 하나, 둘, 셋.
아씨. 아, 개웃겨.
진짜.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꿈이겠지?
야.
그래가지고 근데 어찌어찌 그래도 패션 쪽으로 과를 맞춰서 오긴 했는데 와서 보니
아니, <laughs> 아니, 뭐냐고! 뭐하냐고, 뭐하냐고, 뭐냐고. 짜라짜라짜짜, 짜라짜라짜짜.
뭐야? 뭐야? 뭐야 봐봐.
미안, 똑같아.
아 그래? 아 오케이. 어진이 설레는 말고 갓기. <laughs> 존나
뭐하냐?
나 이거 지훈이한테 다 보내줄 거임.
지훈이 인스타 아이디도 알죠?
실제 지훈이 비공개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맞지?
너무 대놓고 지훈이었어.
누가 봐도 최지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화해줄까?
새끼야.
변태 새끼야?
어. 변태는 너고.
한국의 레전드네?
재밌긴 해. 아니, 좋긴 해. 신나긴 해.
헤헤헤!
야.
마지막으로 나 데려다 주는 거야. 어때? <laughs> 아. 아. 얘들아, 나 갈게. 안녕. 안녕.
와 진짜 이게 마지막이야.
진짜 찐막이야, 찐막.
이거 좀 약간 감당 안 된다, 그지?
안녕. 울어. 빨리 울어.
빨리 울어. 빨리 울어.
빨리 울어.
약간 그래 준아 얘기하면서 울 먹을 줄 알아. 야, 가.
뭐 먹고 싶냐 그러면 마라탕 먹고 싶다 그래.
조금 이따가 보시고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거는 기대가 돼요. 원피스 실사화.
원피스 실사예요?
넷플릭스에서. 넷플릭스에서 제대로 외국 배우들 이렇게 해가지고 실사화를 해요.
어머. 저 카우보이 비밥인가? 그것도 봤거든요. 근데 그거 넷플에서 실사했다고 그래서 사진만 봤는데 너무 이상해가지고.
근데 그 남자 주인공이 한국인이잖아요.
이거는 가서 먹을 거 하나. 이거는 엄마 아빠가 먹을 거고 홀리베리 롤케이크도 샀습니다.
出会って別れて笑って泣いて僕らは今始まるから。
그거 엄마 드릴까?
아니?
앞장서?
보이지도 않나.
어머.
우리는 공항으로 출발할 거예요. 제 얼굴 안 나오죠?
네. 네.
뿌잉뿌잉.
당신 얼굴 나와요. 맞추고 출발.
뭐 먼저 먹을까요?
먹고 싶은 거
이 새끼들.
여보, 거기서 우리 차 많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 들어가면 되고? 보려고 안경을 꼈는데.
어,
야, 진짜.
하늘 보라색이야, 엄마.
어, 이제 해가 뜨려고 그러나 봐.
어.
이만큼 가릴까?
아, 포뇨 씨 이제 민간인 되시네요?
인간인. 그리고 여기 지금 7월 3일이라고 돼 있잖아.
응.
근데 휴가로 뭐더라? 휴가로 전역하는 거. 휴가로 빼가지고 전역하는 거.
조기 저녁?
어, 그래가지고 6월에 전역해.
부럽다. 내가 왜 부럽지?
<laughs> 아니, 아무튼 이거 괜찮지 않냐? 이 디자인? 비슷한데.
더캠프랑 색깔 차이인데?
응.
이거 사진 찍으려고 그러지?
아니, 동영상 찍고 있어.
아, 동영상이야? 그럼 이렇게 찍을게. 위에서부터. 짠.
우와, 보고 싶다.
뭐 엄마가 안 보고 싶고 얘네들이 보고 싶냐?
아니.
어? 엄마 안 보고 싶고 얘네들이 보고 싶어?
엄마가 보고 싶지.
근데 이제
이게 맞아? 아이 어진이다. 에스파는 나야. 둘이 될 수 없어. <laughs> 한마디 해주세요.
뭘요?
그냥요. 빨리 꺼라 이거지?
やつが来たもんだな。
っちゃいますねってことです。だから、でもこの数式とかこういうやつ。
수요일 3교시 맞잖아요. 지금 20분 지났어요. 에? 에?
스마트 생생함이 다른 초격차 AR로 혼공을 구하다. AR 격차가 공격차.